오늘 소개할 단어는 시골, 도심, 어느 곳에서나 쉽게 볼 수 있는 꽃, 민들레입니다. 도심에서 살았어도 어렸을 때 민들레 씨를 불면서 놀기도 했을 정도로 여기저기서 잘 볼 수 있는 꽃입니다. 민들레의 이름에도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민들레는 방언으로 문들레라고도 하는데 집 근처 담 둘레나 문 둘레에서도 피는 어디서나 쉽게 볼 수 있는 꽃을 의미하고 있네요. 그러나 사실 우리가 종종 보는 민들레는 서양 민들레입니다. 우리나라 토종 민들레인 흰 민들레는 다른 꽃에서 날라오는 꽃가루로 수정하는 타가 수분만을 하고 오로지 같은 흰 민들레의 꽃가루만 받아 수정합니다. 이런 점에서 민들레를 일편단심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서양의 샛노란 민들레는 한 꽃에서 수정하는 자가 수분도 가능하며 타가 수분도 어떤 민들레든 상관없이 수정하기 때문에 서양 민들레가 더욱 퍼져 있습니다. 서양 민들레와 토종 민들레의 구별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꽃받침을 보면 됩니다. 꽃받침 부분이 아래로 퍼져 있는 경우 서양 민들레이고 꽃받침 부분이 꽃을 감싸고 있는 모양이면 토종 민들레라고 합니다. 이제 서양 민들레의 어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민들레는 영어로 dandelion이라고 합니다. 이는 프랑스어 단어에서 온 것인데 발음은 이렇습니다.
Dandelion.
의미를 나눠보면 우리가 치과 의사를 dentist라고 하듯이 dent는 이빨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d는 영어에서 of의 역할을 하고요. lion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밀림의 왕 사자를 뜻합니다. 해석해 본다면 영어는 민들레를 사자의 이빨로 이름 지었습니다. 아마도 민들레 꽃을 보면서 사자의 갈기를 떠올리고 민들레 잎을 보면서 사자의 이빨을 떠올리면서 이렇게 이름을 지었던 것 같습니다. 길을 걷다 보면 민들레가 자주 보이는데 이제는 민들레를 보면 토종 민들레인지 서양 민들레인지 꽃받침을 보면서 구분도 해보고 잎을 보면서 사자를 떠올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민들레가 앞으로는 조금 색다르게 보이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